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문제 중 딱 한 개를 못 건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민주당 한기호 의원이 최근 이를 지적했지만 비판 강도가 예상보다 약하고 민주당 당 차원에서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도 말을 못하고 한 의원 이외에 모든 의원들이 꿀먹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건은 김건희 특검에서도 빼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한동훈 대표가 용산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면담하러 갔을 때 들고 간 빨간 서류철에도 이 사건이 나오는데요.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윤 대통령이 무모하고 위헌적 특검법을 막아준 것은 참으로 고맙고 다행스럽다고 하자 한 대표는 여론이 더 악화될 경우엔 우리 의원들을 설득해서 막는 게 힘들어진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그날 면담 분위기가 상하관계가 뚜렷한 조폭 분위기 같았고 윤 대통령이 안가 힘들어한다, 자제하고 있다며 워낙 김 여사를 비호하기 때문에 한 대표가 이 건을 입에 올리지도 못했다고도 전해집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윤 대통령이 무모하고 위헌적 특검법을 막아준 것은
주요 언론도 조용한 편입니다. 도대체 무슨 사건이길래 민주당과 언론이 조용할까요? 왜 그럴까요? 이 사건을 지금 얘기하지 않으면 대통령 영부인의 황제 의전 및 국정농단 사건은 이대로 묻힐 공산이 매우 큽니다. 잠깐 여기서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사건의 발단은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 시절 김정숙 여사가 인도 타지마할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김 여사는 대통령 전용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동행하지 않은 대통령 휘장이 달린 대통령 전용기 단독 사용은 규정 위반이었습니다. 지금 김건희 여사의 사건에 대해서 민주당이 말을 못하는 것은 과거 문재인 대통령 시절 김정숙 여사의 전용기 사용 전례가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국민의힘도 만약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 건을 건드리면 과거 김정숙 여사 건으로 맞불을 놓자고 벼르면서 조용히 있는 것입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서로 무언의 담합을 한 셈이죠. 김건희 여사가 제사회 제주도 서귀포 은갈치 축제에 참석하기 위해 대통령 전용기를 사용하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대통령 전용기 사용은 김정숙 여사의 그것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사례 모두 대통령이 동행하지 않은 단독 사용이었다는 점에서 규정에 없는 특혜 논란의 유사성을 보입니다. 민주당 한기호 의원이 김건희 여사의 의전 특혜를 지적했지만 여권에서는 즉각 내로남불이라며 반격했습니다. 즉 민주당은 문재인 정부 시절 김정숙 여사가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인도를 방문한 의혹에 대해선 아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있다며 반격했습니다. 민주당 측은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이 모디 총리의 공식 초청에 의한 외교 활동이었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김건희 여사의 제주도 방문은 단순 국내 행사 참석이었다는 점을 들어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권은 과거 김정숙 여사가 규정에 없음에도 대통령 휘장이 달린 전용기나 헬기를 이용한 것도 황제 이전 및 국정농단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반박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의전 논란을 강하게 비판하기 어려운 딜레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권 관계자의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민생경제 행보까지 왜곡하는 것은 안타깝다는 발언은 오히려 민주당의 비판이 내로남불이라는 역공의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는 우려를 반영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지난해 시월 제주도에서 열린 제사회 서귀포 은갈치 축제에 참석하기 위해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했습니다. 당시 대통령 경호처는 중앙방공통제소에 김건희 여사가 탑승한 비행기를 대통령 등 항공기 분리 기준에 적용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엠씨알씨는 관제소에 대통령 경호처 지시사항을 전달했으며 관제소는 분리 기준을 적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없이 영부인만 탑승한 비행기는 규정상 분리 기준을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 항공기 등의 항공교통 업무 절차에 따르면 대통령이 탑승한 비행기만 대통령 경호처의 요청으로 다른 항공기와 분리돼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통령이 탄 비행기는 주변 항공기들의 우회 비행에 따라 비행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대통령 외에 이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외국의 국가원 수급이나 행정수반뿐인데 영부인에 대한 규정은 없기 때문에 김 여사가 규정에 없는 특혜를 받은 것입니다. 이를 두고 한 의원은 이 사건은 김 여사가 대통령 없이 홀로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황제 의전을 받은 의혹으로 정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전 국민적 공분을 살 수 있는 국정농단 사례가 될 수 있으므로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의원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여권에서는 황제 의전이니 특혜니 국정농단이니 주장하는 것은 악의적인 행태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윤 대통령이 무모하고 위헌적 특검법을 막아준 것.
대통령 경호처는 공중경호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 역대 정부 공이 동일하게 법률과 경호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수행했다는 입장입니다. 이는 기존 경호 원칙 및 법률에 따른 정상적인 의전이라는 것이죠. 여권 관계자는 경호처가 역대 정부와 동일하게 경호 원칙을 준수해가며 김 여사의 지역 축제 출장 경호 업무를 수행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황제 의전이니 특혜니 국정농단 등을 운운하며 비난하는 것은 지극히 악의적인 행태라고 반격했습니다. 당시 김 여사가 참석한 서귀포 은갈치 축제는 서귀포 수산협동조합이 주최한 행사로 주최 측의 공식 초청을 받아 참석한 행사였다고 합니다. 당시 행사의 취지는 제주의 대표 먹거리인 은갈치를 비롯한 수산물의 소비 활성화를 위한 것으로 제주도민 및 관광객이 최대한 많이 참석하는 것을 목표로 한 축제였습니다. 특히 행사에 참석한 민주당 소속 오영훈 제주특별자치도지사는 김건희 여사가 말한 내용 잘 들었다. 너무나 고마운 말씀이다. 제주의 미래가 더 빛날 수 있도록, 이 제주가 더 빛날 수 있도록 제주도지사로서 역할하겠다면서 오늘 김 여사가 직접 이곳을 찾았기 때문에 수산물 판매 실적 그리고 수출 실적 급증하리라 생각한다고 언급할 정도로 김 여사 참석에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여권 관계자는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민생경제 행보까지 왜곡하는 것은 안타깝다며 민주당은 지난 정부 시절 김정숙 여사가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인도를 방문한 출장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지 않다고 꼬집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김정숙 여사가 인도를 방문할 당시 이용한 대통령 전용기에는 대통령 휘장이 달려있어 논란이 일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당시 공항까지 타고 온 헬기에도 대한민국 대통령이란 글자가 적힌 대통령 휘장이 달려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공고 제칠 호 대통령 표장에 관한 건에 따르면 표장 대통령기, 대통령 휘장은 대통령이 탑승하는 항공기, 자동차, 기차, 함선 등에 사용한다고 규정하고 있어 영부인에 대한 규정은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서귀포 수산협동조합 측의 초청으로 은갈치 축제에 참석하는 과정에서 항공기 분리 기준을 적용받은 게 황제이전 국정농단이라면 과거 김정숙 여사가 규정에 없음에도 대통령 휘장이 달린 전용기나 헬기를 이용한 것도 황제이전 및 국정농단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영부인들의 대통령 전용기 사용 사건은 오로지 정치권의 정쟁에만 관련된 사건이 아닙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이야기도 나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윤 대통령이 무모하고 위헌적 특검법.
대통령 영부인들의 대통령 전용기 사용 특혜는 많은 국민의 비난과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지가 뭐라고 대통령 전용기를 타냐? 라는 한 시민의 분노 어린 지적처럼 이는 단순한 의전 논란을 넘어 법치주의와 절차적 정당성, 그리고 공직자 배우자의 역할과 한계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법적 근거가 없는 특혜 의전입니다. 누가 김건희를 뽑은 것이냐라는 한 시민의 지적처럼 대통령 항공기 등의 항공교통 업무 절차에 따르면 항공기 분리 기준은 대통령이 탑승한 비행기에만 적용됩니다. 영부인 혼자 분리 탑승 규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네티즌이 민간인이 왜 세금 써가며 쳐돌아다녀? 라고 분노했듯이 이는 명백한 월권입니다. 국가기강이 이렇게 무너졌나? 공무원들은 영혼도 정의감도 없나? 라는 지적처럼 법적 근거 없는 특혜는 공직사회의 기강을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지시를 내렸는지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제사회 서귀포 은갈치 축제는 지역 행사의 성격이 강합니다. 사회밖에 안 된 동네 축제에 일개 국민인 김건희 씨가 윤석열 비행기 타고 갔다 왔다. 이제 온갖 촌구석 동네 축제에서 부르면 다 올 거냐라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갈치회 포장해서 썩렬이랑 한잔하려고 갔네 라는 냉소적인 반응처럼 이는 국가적 중요성이나 외교적 의미가 전무한 행사입니다. 대통령 전용기 운영에는 막대한 비용이 소요됩니다. 전용기 한번 뜨는데 비용이 얼마인데라는 시민들의 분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만 원이면 가는 곳을 전용기로 간다는 것은 혈세 낭비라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우리 세금을 물쓰듯 쓰시네라는 비판처럼 이는 심각한 예산 낭비입니다. 내 세금으로 리모델링한 헌남동 집 구석에나 계시지라는 날선 비판은 국민들의 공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부인은 공식적인 국가 직위가 아닙니다. 지가 대통령인 줄 알고 바보 온다라고는 아니지라는 비판처럼 마치 대통령과 동등한 수준의 의전을 요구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장님 무사 위에 올라탄 앉은뱅이 주술사라는 신랄한 비판이 제기되었고, 눈먼 무사 어깨에 올라탄 앉은뱅이 주술사가 대한극장 절찬 상영 중이라는 풍자도 나왔습니다. 사실상 실제 대통령 노릇하는 게 김건희 여사 아닌가? 당연히 브이아이피 일 호기를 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 보다라는 글도 있었습니다. 이는 현 정부의 왜곡된 권력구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어안이 벙벙해지는 상황입니다. 대통령 경호처가 중앙방공통제소의 분리기준 적용을 지시했다는 사실은 매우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법 위에 있는 사람인데라는 한 시민의 비판처럼 이는 법치주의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관련 공무원들 다 잘라라는 강경한 주장부터 실무자들만 책임지겠구나라는 우려까지 이번 사태는 공직사회의 책임성 문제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참나 계속 나오네 불량품은 폐기해야 되는데라는 지적처럼 이러한 특혜 의전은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는 시민들의 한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움직이면 망신살이라는 지적처럼 매번 논란이 되는 행보를 보이면서도 개선의 여지를 보이지 않는 점이 문제입니다. 조용한 날이 없어. 모든 화근이 다 김건희 김건희라는 비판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완전 잔다르크 행세를 하고 싶은가 보다라는 비판이 제기되는 만큼 제도적 개선이 시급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영부인 의전에 관한 명확한 법적 기준 마련, 대통령 전용기 사용에 대한 엄격한 지침 수립, 공직자 배우자의 역할과 한계에 대한 사회적 합의 도출, 의전 비용의 투명한 공개와 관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나라가 김건희 거다, 이찌기들이 만든 세상 만만세라는 한 시민의 냉소적인 비판처럼 이번 사태는 우리 사회의 법치주의와 공직윤리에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루라도 조용한 날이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논란이 계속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지적과 함께 주변에서라도 자제 얘기를 좀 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이 김씨 같네라는 비판처럼 이러한 상황은 헌법상 권력구조의 왜곡이라는 측면에서도 심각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영부인의 대통령 전용기 사용 문제는 여야를 막론하고 명확한 기준과 규정이 필요한 사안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과거 유사한 선례를 남긴 민주당으로서는 이 문제를 강하게 제기하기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현 정부 영부인의 의전 논란에 대한 효과적인 견제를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정쟁을 넘어 영부인의 공식활동과 의전에 대한 명확한 법적 기준 마련이 시급함을 시사합니다. 여야가 서로의 과거를 들춰내며 공방을 벌이기보다는 향후 유사 사례의 재발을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 마련에 힘을 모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